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부산 수영구 광안리 쪽에 있는 어, 매일집밥 반찬 가게로 왔습니다. 여러분들 요, 요즘에 뭐 일 인 가구, 이 인 가구가 좀 늘어나면서 이제 뭐 혼밥하는 분들이 좀 많으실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그 해먹는 재료값을 아껴서 이렇게 반찬 가게에서 반찬을 사서 먹는 것도 정말 합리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요즘에 또 반찬 가게 가- 가보시면은 반찬들이 정말 잘 나와 있습니다. 특히나 우리 사모님께서 지- 즉석으로 직접 다 만드시기 때문에 와, 굉장히 맛있습니다. 어머니 집밥이 그리울 정도로 굉장히 맛있는데 어 그리고 반찬 가게만 이렇게 반찬만 판매하시는 게 아니고 어 매일 집밥, 네, 가게 이름처럼 여러분들 뜨끈뜨끈한 집밥 같이 단체 도시락도 하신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이 영상 보시고 혹시나 뭐 종교라든지 뭐 학교 단체라든지 뭐 업체라든지 뭐 공장에서 어, 보시고 맛있게 도시락도 만들어 주시니까는 같이 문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약도 가능합니다. 보시고 많은 이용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